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스타일 기능 두 번째 시간이고요. 스타일을 새로 만들고 삭제하고 스타일 복사하고 이런 내용까지 다 한꺼번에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여기 기본적으로 주어져 있는 스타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 복사하는 방법, 이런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빈 문서로 시작을 할게요. 빈 문서로 시작을 하면 기본적으로 주어져 있는 게 이렇게 되고, 여기에 이제 스타일을 만들면 되는데요. 서식의 스타일, 여기에서 자, 제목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스타일 추가하기 있죠? 이걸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설정창이 나와요. 여기에서 이름을 적고 문단 모양, 글자 모양, 뭐 글머리표 같은 걸 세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두는 거죠, 스타일을. 자, 제목이라고 적고 나서 그 다음에 문단 모양에서 자, 가운데 정렬. 제목은 보통 가운데 정렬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두리 배경, 테두리 배경에서 뭐 이렇게 선을 겉에 모두 적용을 시키고, 그 다음 면색을 남색으로 한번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문단 여백은 무시하고 위쪽과 아래쪽에 배경을 조금 더 늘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할게요. 이게 문단 모양 설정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글자 모양은 제목은 보통 좀 크잖아요. 그래서 24 정도로 하고, 그 다음 HY headline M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글자는 아까 남색 배경이니까 노란색으로 한번 설정을 할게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 다음 여기 문단 번호는 제목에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 굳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버튼을 누르면요, 자, 이렇게 제목 스타일이 이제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내용을 적어요. 스타일 사용하기 이렇게 적은 다음에 여기에서 제목 있죠. 여기 제목 이렇게 누르면 이 제목 부분의 서식이 적용되게 됩니다. 엔터를 치면 계속 서식이 적용되는데요. 만약에 이 서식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바탕글을 선택하면 이렇게 스타일이 없어집니다. 이번에는 네모 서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모 기호. 이 스타일에서 또 추가를 합니다. 여기 추가를 하고 네모 기호라고 작성을 할게요. 그 다음에 문단 모양에서 자, 기본 탭에서 여백이나 이런 거 조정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서 이대로 그냥 나갑니다. 그 다음에 글자 모양에서 글자 모양이 글자 크기가 한 18 정도? 18 정도로 한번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글자 글꼴은 HY headline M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문단번호 글머리표인데요. 우리가 네모 있죠? 아까 여기에서, 아이고 안 보이네요. 여기에서 글머리표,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설정을 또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뜨도록. 근데 우리가 아까 네모 기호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놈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이렇게 하고요. 추가를 하면 여기 네모 기호라고 또 나오는 게 보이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스타일이란 이렇게 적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네모 기호를 적용을 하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게 돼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동그라미, 이거 다음에는 보통 동그라미 기호 많이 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서식에서 스타일로 들어가고 스타일에서 또 추가를 합니다. 이번에는 동그라미라고 제목을 적을게요. 동그라미. 그 다음에 문단 모양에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왼쪽 여백을 좀 떼야겠죠. 이제 이 네모 다음에는 동그라미가 약간 오른쪽으로 당겨져서 글자가 적혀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백을 10 정도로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글자 모양에서 여기를 15 정도로 할게요. 15 정도로 하고 휴먼 명조로 하겠습니다. 휴먼 명조로 하고 뭐 다른 거는 또 뭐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문단번호 글머리표 여기에서 이 동그라미 있죠. 요놈을 선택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 사용자 정의라고 있잖아요. 여기 사용자 정의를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표를, 다른 문자표를 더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문자표 누르면 다른 어떤 기호도 추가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우리는 요 놈으로 하겠습니다. 설정, 추가. 그러면 동그라미도 이제 생겼죠. 이렇게 여기서 바로 설정하면 동그라미가 바로 떠요. 이렇게 해서 스타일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스타일을 만드는 거였고요. 스타일을 만약에 삭제를 하려면 이걸 누르고 요거 삭제를 하시면 돼요. 스타일 지우기죠. 요거 스타일 지우기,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지우시면 돼요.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스타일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수정하는 거거든요. 이건 스타일 편집하기. 스타일을 만들었는데 뭐가 좀 마음에 안 들 때는 스타일 편집하기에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문단 모양이나 여기 글자 모양 정보, 문단 번호 글머리표 정보, 이걸 누르셔도 바로 그 창으로 들어갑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근데 여기까지가 이제 스타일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건데, 자, 스타일의 한 가지 조금 단점이랄까? 그게 뭐냐면 이 스타일을 지금까지 만들었잖아요. 여기 동그라미, 네모 기호, 제목 이걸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 스타일은 이 문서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만들었던 거를 새롭게 한글 창을 하나를 열게요. 새롭게 한글 창을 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그 만들었던 스타일들이 안 보여요. 이게 바로 적용이 안 돼서 조금 불편한데, 이럴 때 스타일 복사를 합니다. 스타일 복사라는 게 뭐냐면 서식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만든 스타일을 다른 곳에서도 쓰고 싶을 때, 그러면 이 스타일을 복사를 해놨다가 다른 곳에서도 쓸 수 있게끔 불러오는 거예요. 자, 여기 스타일을 클릭을 하면 여기 보시면 스타일 내보내기 있죠? 스타일 내보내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새 스타일 파일을 클릭을 하시고요. 제목을 적습니다. 그 저장할 위치와 제목을 적어요. 여기 스타일 내보내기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형식은요, 스타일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한글 문서로 저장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스타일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스타일 파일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하임 스타일로 적을까요? 제목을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작성을 할 수 있게 돼요. 여기 제목을 적으라고 하는데 이 제목을 왜 적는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일단 스타일이라고 작성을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탕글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 우리가 만들었던 제목, 네모, 동그라미를 이쪽으로 복사를 합니다. 말 그대로 스타일을 복사를 해요. 자, 여기서 닫기를 누르면, 자, 스타일을 저장할까요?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이 우리가 만들었던 제목, 네모, 동그라미가 포함된 스타일 문서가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런 다음에 새로운 파일 있죠. 자, 새로운 파일에 지금 현재는 이 스타일이 없는데 우리가 만들었던 스타일을 불러와서 쓰고 싶어요. 그럴 때 스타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가져오기 있죠? 스타일 가져오기. 이걸 클릭을 하시고 여기 파일 선택 있죠? 파일 선택을 누르시면 여기 아까 만들었던 하임 스타일이라는 스타일 파일이 보여요. 이거를 열기를 합니다. 열기를 하면 이렇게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 나오죠? 그래서 이 스타일을 지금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면 이렇게 여기에도 이제 이 만들었던 제목, 네모, 동그라미 스타일이 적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스타일에 대한 내용인데 좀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죠, 사실. 근데 스타일을 사용하다 보니까 정말 이 간격을 맞춘다거나 글자 크기를 맞춘다거나 할 때 정말 유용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해가 잘 안 되시더라도 강의를 한 번 더 보셔서 이걸 스타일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총 2강에 걸쳐서 스타일에 대해서 해봤는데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주 쓰셔서요, 꼭 익숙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하임.